유월 이십날 말띠들은 어떨까? 유월 이십날 어, 금요일날 말띠들, 말띠들 보자. 말띠들. 아이고야, 힘들다. 야, 힘들어. 괜히 비도 오고 장마철인데 그 찢어진 우산 들고 뭐 이렇게 찢어진 우산 버려. 버리고 그냥 새 우산 찾아보고 아니면 뛰어. 갑자기 뛰어서 좀 피하고 피하고 하면서 갈지 어떻게 찢어진 우산 이거 들고 와봤자 뭐해. 그래. 응, 그래. 어, 말띠들 버릴 건 버리고 하자. 그래. 아이고, 그래. 그러니까 이제 어, 네 앞으로 당당하게 계약이 성사가 되잖아. 새로운 일이 들어오고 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내 집도 팔고 땅도 팔고 월세도 나가네. 그리고 공장도 나가고 다 이거 이것저것 이, 네 이름 속죄라는 게 됐잖아. 그럼 말띠들 어, 유월 이십날 말띠들 그렇게 해서 그래서 분명히 이거는 성공을 이루어야 되는 거야. 어, 분명히 성공을, 네가 지금까지 정상화 다 했기 때문에 분명히 성공을 이뤄. 유월 이십날 말띠들 분명히 재, 어, 재수 받으라. 말띠들 재수 받으라.